우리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 시작. 예수와 제자들은 호수 건너편 거라사 지방으로 갔습니다. 아멘. 예, 저희가 마가복음 말씀 통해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또 예수님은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그 예수님을 나는 어떻게 만나고 있는가? 예수님을 이 복음서를 통해서 저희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것, 그 가운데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분을 닮아가는 것이죠. 아, 예수님이 그런 일을 행하셨구나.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지식으로 아는 것, 예, 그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한 단계 더 성장해야 합니다. 뛰어넘어야 합니다. 아는 것으로 그치지 말고 그 예수님을 닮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어떤 부분을 닮아야 할 것인가. 일 절 말씀해 보니까 예수, 예수님과 제자들이 호수 건너편 거라사 지방으로 갔다라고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가셨다는 거예요. 거라사 지방을 방문하셨다는 거예요. 아, 그곳을, 그 지방에 그냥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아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그곳으로 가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도 가셨으면 우리도 가야 합니다. 우리도 그냥 이 자리에 앉아 있어서 아, 그런 땅이 있구나, 그런 사람들이 있구나, 아, 그런 일이 있구나 아는 것으로만 그치지 말고 거기에 가야 되는 거예요. 직접 가야지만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께서 가야 할 곳이 있으세요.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땅이 있습니다. 예, 그것은 물리적인 직접적인 땅일 수도 있고 어떤 마음의 영역 상황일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꼭 우리가 가야만 하는 그런 상황에 우리가 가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제 여름입니다. 이 여름을 맞이해서 저희 온누리교회에서는 이 여름 시즌을 아웃리치 시즌이라고 부릅니다. 왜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까? 예, 이 여름 기간을 통하여 우리가 평소에도 선교의 마음을 가지고 선교사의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가지만 특별히 이때는 우리의 시간과 물질을 사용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선교지의 땅을 밟습니다. 그것이 해외 선교지일 수도 있고 국내 선교지일 수도 있는 거죠. 가면 느끼는 거예요. 아는 거예요. 그리고 만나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셨구나. 이 사람들을 만나게 하기 위해서, 섬기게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나를 보내셨구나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아, 그냥 이번 여름도 다가왔구나, 아웃리치 시즌은 시작이 됐구나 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가고 싶지만 가지 못하는 상황도 있어요. 그럴 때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그 땅을 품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저희 평택 온누리교회에서는 이번에 캄보디아를 다녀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 양주 향해서 국내 아웃리치가 진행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어린이들을 위한 선교 캠프가 시작이 됩니다. 아, 그런 것이 있구나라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줘야 돼요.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그 땅을 밟을 수 있도록, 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가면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을 우리는 만나게 돼요. 그리고 그의 손을 붙잡고 은혜를 나누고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소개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아, 이번 여름에 뜨겁게 선교지를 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정말 가고 싶지만 가고 싶지 못하는 상황 속에 있다면 예, 기도하는 것, 같이 마음을 품고 나가는 것, 그것이 함께 나아가는 거죠. 오늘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방으로 가셨다는 거예요. 예. 왜? 한 영혼을 만나시기 위해서. 다른 이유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귀신 들린 한 사람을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가신 거예요. 예수님 정도라면 수천 명 사람들이 모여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 감당해야 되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니에요. 한 영혼을 위해 찾아가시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위해 찾아오지 않으셨습니까? 그분이 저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여기에 직접 오신 거예요. 왜 오셨습니까? 나를 만나 주시기 위해. 그렇다면 나도 가야죠. 가야 돼요. 우리는 선교사의 마인드를 가지고 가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땅을 향해 나아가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 절, 삼 절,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여러 번 쇠사슬로 손발이 묶이기도 했지만 번번이 사슬을 끊고 발에 찬 쇠고랑도 깨뜨렸습니다. 아무도 그를 당해낼 수 없었습니다. 아멘. 한 영혼을 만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그 땅에 가셨어요. 거라사라는 그 땅을 향해 나아가셨습니다. 거기에 누가 있었습니까? 귀신으로 인해, 더러운 영으로 인해 고통받는 한 사람, 무덤가에서 살아야만 했던 한 영혼, 여러분, 어떤 사람이 나는 무덤에서 사는 것이 좋아라고 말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 귀신으로 고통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어쩔 수 없이 그런 삶을 살아야 했던 사람, 그 누구에게도 도움을 받지 못하고 괴로워하며 살아야 됐던 한 사람, 쇠사슬도 소용이 없고 아무도 그를 당해낼 수 없을 정도로 처참하게 무너진 한 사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의 주변에 보면 스스로 자신의 삶을 절제하지 못하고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의 삶이 온전히 무너진 영혼을 보게 되기도 하고 어느 삶의 영역이 한 부분이 무너진 사람을 보기도 합니다. 예, 회복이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반드시 도움이 필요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 사람이 나이기도 합니다. 내 안에는 하나님의 온전한 형상으로 회복되어야 될 그 모습이 있는 거죠. 우리의 삶 가운데 무너진 부분이 있어요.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일어서야 될 부분이 있어요. 어떻게 회복되고 어떻게 일어서야 설 수 있습니까? 예수님 통해서 우리는 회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야 될 부분은 어디인가? 또 우리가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될 그 대상자를 다시 한번 우리가 다짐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줘야 됩니다. 우리의 역할은 거기에요. 내 힘으로 그를 회복시킬 수 있습니까? 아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거기까지가 우리의 최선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해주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소개시켜주는 것. 그러면 한 단계 한 단계 회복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회복은 시작이 되는가? 오늘 본문 전체의 모습을 보면 일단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으로 회복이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 앞에 마음을 열어야 돼요. 그리고 그를 인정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인정해야 돼요. 그러면 회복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회복이 필요한 그 사람, 다시 일어서야 되는 그 사람, 그의 영혼이 열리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을 인정할 수 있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예, 그것부터가 시작이에요. 다른 거 아니고, 아, 예수님이라는 그분을 내가 한번 어, 생각해 보겠다, 만나보겠다.
예, 그 첫 발걸음이 은혜의 시작인 거죠. 예, 내가 교회 한번 가봐야지. 예, 그런 말이 고백이 되어지면 회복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은혜는 시작이 되는 것이고요. 정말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한 놀라운 회복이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함으로 복음을 증거함으로 하나님의 무너졌던 형상, 회복돼야 될 그 부분이 다시 한번 치유되고 일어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회복이 되는 삶의 비결은 육 절 말씀에 있습니다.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더니 달려가 그 앞에 엎드려 절을 했습니다. 아멘. 엎드려 절을 했다. 한번 밑줄을 그어주시고요. 여러분, 이 엎드려 절을 했다라고 하는 거는요, 물리적으로 정말 엎드린 것입니다. 엎드린 거예요. 그런데 이 엎드린다라는 이 단어는요, 예배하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귀신 들렸던 한 사람, 고통받았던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고 나서 엎드린 거예요. 회복의 시작은 예배함으로 시작이 됩니다. 예, 여러분 정말 그래요. 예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자리가 은혜의 시작이 되는 거죠. 아, 처음 교회에 나오신 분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이전까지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했어요. 다른 것에 관심을 가졌고 다른 종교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그 하나님을 아는 마음으로 이 교회에 처음 나오게 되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만날 때 은혜가 임했던 거죠. 알지 못하는 눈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했고, 그리고서부터 그의 삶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 세상 가운데 찌들어져 있었던, 그래서 술을 먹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었던 그 고통의 삶에서 이제 벗어나기 시작했던 거예요. 이제는 술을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이 끊어지고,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겠다라는 그 다짐이 세워졌다라는 고백을 듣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는지요. 이게 어떻게 시작이 된 겁니까? 예배함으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배 자리에 있게 됨으로 시작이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예배함에 있어서 그 정말 이 감격함과 떨리는 마음이 아직도 있습니까? 혹시 예배 습관적으로 드렸던 그것이 안일하게 만들고 나를 무감각하게 현재 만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부터가 회복이 돼야 돼요. 예배를 향해 나오는 마음, 기대하는 마음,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마음, 주님께서 터치해 주실 그 놀라운 은혜에 대한 기대, 우리 안에 살아 있어야 됩니다. 그것에 대한 감각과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간다면 몸은 나와 있어도 나와 있는 것이 아닌 거죠. 기도합시다. 다시 한번 구합시다. 하나님, 내 안에 뜨거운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살아있게 해주십시오. 말씀을 향한 그 기대감이 넘치게 해주십시오. 찬양함에 대한 그 놀라운 은혜가 시작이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기 시작할 때 정말 하나님을 향한 그 놀라운 사랑이 내 안에 흘러가게 해주십시오. 예배에 대한 감격이 다시 한번 살아나기를 위해 주 앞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만난 이 사람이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향해서 명령하셨어요. 더러운 귀신아, 이제 그에게서 나와라. 이 말씀 때문에 이 귀신이 요청을 합니다. 제 이름은 군대입니다. 그래서 나를 떠나서 저 돼지떼에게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요청을 합니다. 우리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자 이천 마리 정도 되는 돼지떼가 비탈진 뚝을 내리달아 호수에 빠져 죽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 읽으셨을 때, 묵상하셨을 때 어떤 마음이 드셨어요? 한 사람의 한 영혼 안에 예, 숫자적으로 표현하면 이천 마리나 넘는 더러운 영들이 있었던 거죠. 예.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와라 라고 말씀하시자 그 더러운 영이 이천 마리 되는 돼지떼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돼지떼는 비탈진 뚝을 내리달아서 모두 호수에 빠져 죽었습니다. 이천 마리라는 돼지떼, 어마어마한 숫자 아닙니까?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이천 마리 되는 돼지떼.
아, 여러분, 이 말씀이 기록된 의미는 단 하나입니다. 한 영혼이 이천 마리의 돼지보다도 소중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입장. 예수님께서는 이천 마리 돼지의 가치보다 한 영혼의 가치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아니요, 이천 마리 정도뿐만 아니라 세상과도 온 우주와도 바꿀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한 영혼이 이 세상보다, 이 우주보다 가치가 있다라고 예수님은 생각하세요. 그만큼 우리를 소중하게 여기세요. 여러분, 나를 그렇게 가치 있게 여기시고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을 우리가 만나본 적이 있습니까? 예. 예수님은 그 어느 누구보다 우리를 정말 사랑하세요. 그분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귀신 들린 한 영혼도 주님이 사랑하시지만 나도 동일하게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이 온 우주를 포기해서라도 내 영혼을 구원하기를 예수님은 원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만큼 나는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그만큼 나는 소중한 존재예요. 오늘 우리가 그런 감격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예수님도 나를 이렇게 중요하게 여기신다면 여러분, 나도 나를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함부로 대해서는 안 돼요. 내 영혼이 그만큼 가치 있는 존재다라는 것을 내가 인식하고 살아야 됩니다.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고 사랑하기 시작할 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아내와 남편을 더 사랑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자녀를 더 사랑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이웃을 더 소중하게 여기를 원하십니까? 이 교회와 공동체를 더 아끼고 위하여 기도하고 사랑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그 시작은요, 내가 나를 소중하게 여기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소중히 여기는가? 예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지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것을 인정하기 시작할 때 비로소 다른 사람을 향해 열려진 마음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향해 볼 때, 어, 저 사람 왜 저러지? 왜 저렇게 얘기하지? 왜 저렇게 행동하지라고 마음에 걸리고 분노가 일어나는 거, 그거 왜 그럴까요? 그거 내가 내 안을 바라볼 때 그 못마땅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나를 용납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용납하지 못하는 거예요. 내 안에 그런 걸림돌이 있거든요. 그런 장애물이 있거든요.
거칠어진 모습이 있거든요. 무너진 모습 때문에 싫은 거예요. 내가 나를 인정하지 못하니까 다른 사람을 향해서도 똑같이 내 모습이 거기에 보이니까 싫은 거예요. 사랑하는 자녀가 못마땅한 이유가, 왜 저렇게 해야 되는 것이 싫은 이유가 사실은 내 모습이 그 모습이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렇다면 하나님, 저 사람의 저 모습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기 이전에 하나님, 내 안에 잘못된 모습, 내가 나를 가치 있게 여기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나를 이렇게 소중하게 여기셨는데 내가 나를 그렇게 생각하지 못했네요. 하나님, 저를 더 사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것을 나도 인정하게 해주시고, 이제는 내 영혼을 내가 소중히 여기고, 내 육신을 내가 소중히 여기고, 내 꿈과 미래를 내가 소중히 여기고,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삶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오늘 이 하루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 영혼이 소중하듯이 다른 한 사람의 영혼도 정말 소중한 겁니다. 우리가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해 오늘 이 하루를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우리의 가족 포기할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 온전히 믿지 않는 우리의 가족, 우리의 친지, 친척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늘 이 한 영혼을 구하시기 위해 그 지방으로 직접 가셨듯이 우리도 한 영혼이 하나님께 구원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포기하지 맙시다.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이 사건이 일어나자 그 지방의 사람들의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자 사람들은 예수께 제발 이 지방에서 떠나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예, 여러분, 사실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죠. 여러분, 이천 마리 돼지는 도대체 얼마나 큰 금액입니까? 제가 돼지 한 마리의 정확한 가격을 모르겠지만 그래도 꽤 가치가 많이 나가지 않습니까? 한 오십만 원 정도 하나요? 더 나가나요? 예. 여러분, 이천 마리가 되면은 모르겠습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그 손실을 입은 거죠. 아, 여러분도 아깝다는 생각이 드십니까? 예, 어떻게 보면 아까운 금액이죠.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포인트는 정말 그 한 영혼이 그런 물질보다도 소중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이, 이곳의 사람들은 예수님 떠나십시오. 당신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큰 금액을 손해보는 거 우리는 원치 않습니다.
지금 무엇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태도인지를 저희는 봐야 돼요. 무덤가에 살던 한 영혼이 온전하게 정신을 되찾고 제대로 옷을 입고 어, 제대로 된 말을 하고 나왔어요. 근데 그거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건 그 사람의 일이지 내 일 아니다라는 거죠. 아, 저희가 그 티비에서 예능 프로그램 이렇게 볼 때 참 재미있게 보긴 하는데 참 그런 말을 이게 물론 재미로 하는 거지만 너무 쉽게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만 아니면 돼. 다른 사람이 벌칙받고 다른 사람이 어떤 하기 싫은 일을 하게 되는 거 나만 아니면 돼. 복불복. 예, 물론 재미는 있어요. 긴장감은 있어요. 그런데 그런 정신이 이 세상의 정신이라는 거예요. 은연중에 우리도 아니, 나만 아니면 되지. 여러분 정말 나만 아니면 됩니까? 그 당사자가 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영혼보다 생명보다 귀한 가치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는 무엇입니까? 물질입니까? 권력, 명예, 쾌락, 즐거움. 여러분이 포기할 수 없는 건 무엇입니까? 그것보다 소중한 것이 한 영혼이에요. 한 생명이에요. 우리의 가치관의 기준을 바꿔야 돼요. 세상의 기준, 세상의 정신에 우리의 귀를 열어서는 안 돼요. 그것보다 앞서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가치관을 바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큐티하고 예배에 우리의 온 마음을 드려야 되는 것이 가만히 두면요, 세상적 가치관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 거라사 지방 사람들은 생명을 살려주시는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우리도 그런 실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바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가치를 우리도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오늘 이 하루와 시작이, 우리의 인생의 시작이 이 말씀으로 다시 한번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됐으면 좋겠어요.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는 교회. 그런 소문들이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듣고 그런 성도님들의 삶을 볼 때 얼마나 감동이 되고 감사하고 기쁨이 되는지 몰라요. 우리 외국인 예배 있죠. 몽골 예배, 인도네시아 예배. 그분들을 섬기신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 얼마나 감격이 되는지 몰라요. 예. 그분들에게 한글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시간을 할애해서 가시고, 그분들과 삶을 나누기 위해서 가진 재능을 나누고 또 만나고 식사 대접도 하고, 어떻게 보면 그분들은 우리 땅에 온 선교사님들이시죠.
예. 우리가 다른 곳으로 가는 우리 선교사님들도 귀하게 여겨야 되지만 우리 땅에 온 선교사님들도 귀하게 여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비단 그런 일뿐만 아니라 성도님과 성도님들이 서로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는 그런 것, 그런 것들이 너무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가 일어섰으면 좋겠어요. 누가 아프시다 그러면 전화가, 문자가 되어지고 위에서 기도하는 기도의 흐름이 흘러가고 영혼이 아프지 않도록 각별하게 조심하고 연약한 자가 있으면 그 손을 붙잡아주고, 예. 아, 우리 교회에 이렇게 삶이 어렵고 힘든 분이 계시구나. 알게 모르게 도움의 손길이 흘러가고, 예, 그런 소문이 살아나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교회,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는 교회, 그것이 이 교회의 특징이 되고 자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너무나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해요. 지금 그런 교회를 향해 가고 있어요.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시작. 예수께서 배에 오르시려는데 귀신 들렸던 그 사람이 따라가겠다고 간청했습니다. 예수께서는 허락하시지 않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내게 얼마나 큰 일을 해주셨는지, 어떻게 자비를 베푸셨는지 가족들에게 말해 주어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는 한 명의 제자가 더 따라오는 것, 헌신된 제자가 따라오는 것이 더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귀신 들렸던 자가 온전히 회복되어서 그 은혜와 간증을 예수님과 함께 따라다니며 나눈다면 더 도움이 많이 되었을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따라오는 제자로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너는 따라오는 제자가 아니라 가는 제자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따라오지 않는다라고 제자로 거부받은 건 아닙니까? 너는 너의 집으로 가라. 너는 내가 집으로 보내는 선교사고 제자다. 네. 여러분, 한 영혼, 회복된 영혼이요, 가정으로 돌아가게 되면 그 가정이 구원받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가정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는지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을 통하여 어떤 일이 생겨났습니까? 이십 절 말씀해 보니까 그리하여 그 사람은 데가볼리로 가서 예수께서 자기를 위해 얼마나 큰 일을 베푸셨는지 말하고 다녔습니다. 이 마을에 가서, 이 데가볼리는 우리 생명의 성경에 보니까 열 개의 도시를 뜻하는 이름, 그러니까 열 개의 마을에 뜻하는 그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던 거예요.
한 사람이 회복되면 한 가정이 돌아오고요. 한 가정이 돌아오면 한 가문이 돌아오게 되고요. 한 가문은 한 지역을 변화시키고 한 지역이 변화되면 국가와 민족이 주 앞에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가시는 거고요. 우리도 이 땅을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한 영혼입니다. 한 영혼. 그 영혼이 돌아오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삶의 기적을 나누기 시작하면 이 땅이 주 앞에로 온전히 예배하는 자로 돌아오게 됩니다. 오늘의 그 시작, 나부터, 내 영혼부터 그렇게 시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주신 말씀 붙잡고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